아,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목적지에.
어, 저기 원조집 있는데?
어?
원조집?
아.
여기 차가 들어오네.
저기는 원- 원조집, 여기는 아래.
네, 여기 뭐 어디 좀 갑시다.
상관없어.
네. 저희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우리의 목적지? 짜잔! 보임, 보이시나요?
아이고, 좋다.
보리밥집. 저 윗집이 문을 닫아가지고 저희가 지금 아랫집까지 내려왔습니다.
야, 근데 여기 참 좋다.
저기는 윗집.
그런데, 그 차도 봐봐. 나지막하잖아요. 그죠?
아니, 저 빨래줄 보세요. 참 정겹고, 저, 나무, 뭐, 꺼리는 굴뚝도 있고.
밥 된다. 가마솥에 밥할 거, 밥할 것 같아.
야, 저 벽이 너무 좀 정감 가지 않습니까? 노란색에다가 저 글씨 써놓은 거 보세요.
어디 강원도 어디 산길에 온 거.
<laughs> 그래, 진짜 느낌이.
<laughs> 차도 옛날 차야.
와.
사륜구동, 사륜에, 사륜구동 그 버스 차도 있고.
다 사륜이야, 여기는.
아, 그치.
차가 다니네, 이거.
아.
갤러퍼.
나중에 이 길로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와, 아니, 이 차는,
이거? 나갈 때?
아이, 그, 뺑 돌아가야 돼. 우리 차 댄 데 저기잖아.
우리는, 그치. 아니면 좀 태워달라 그럴까?
야, 차 좋다.
이야.
나 이런 차 타고 싶어.
랭글러 아니야? 랭글러 맞네.
어? 아니, 이분은,
오, 백, 백종원 씨인데?
휴일에? 오!
그러네요.
이 아저씨 진짜 안 다니는 데가 없구만.
여기, 여기를 왜 오셨지?
뭐, 옷을 저렇게 입고 왔어?
아, 안녕하세요. 저희 세 명입니다.
몇 분이세요?
세 명이요, 세 명.
네, 하우스로 가십시오.
네, 아, 밑에.
아, 하우스.
우리 동동주 하나 먹을까요?
동동주 먹죠?
저 물 마셔도 되는 거죠, 그냥 밖에.
파전 먹을까?
예, 고맙습니다.
뭘, 뭘 하나 먹을까? 묵을 먹을까? 파전을 먹을까?
밥에다가 그냥 동동주 먹으면 되지. 어차피 반찬이 참 잘 나오니까. 네, 동동주 하나 같이 먹읍시다, 예. 응?
와, 하우스로 가야 돼, 우리.
그러니까.
한 판.
끌까요?
<laughs> 한 판 해야 돼, 한 판. 하우스.
아, 이거 무청도 다 널어놓으시고, 예.
와, 시래기? 이 시래기하고, 아까 뭐였죠, 그때?
우거지하고, 예.
우거지하고?
예.
아.
우리가 잘못 알고 있었어요. 이거를 시래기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
시래기가 무척 말린 게 시래기예요, 원래.
아니, 근데 우리도 그렇게 하라니까.
나는 그게 더 아닌가?
배추는 우거지고, 이게 시래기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야.
아, 아닌가? 다 근데 시래기는 다 이런 류의 것, 것들을 다 시래기라고 하는 것 같은데?
음. 그렇죠. 말린, 말린 것들은 다 시래기라고 하는 것 같고, 우거지는 그 우, 우라는 게 위에 올린다는 뜻인 것 같아요.
에, 그러니까 배추든 뭐든. 우리,
그러니까.
음, 어, 우리 하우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따뜻하다, 여기.
아까 이렇게 하우스.
어, 여기 난로를 때는 좋네.
판을 펼쳐볼까?
이래서 불빛이 올라왔구나. 연기가 나왔네. 와, 따뜻해. 어, 지금 한 시 사십 분. 와.
자, 하우스. 자,
어, 아니, 빛이 이쪽이네요. 여기 진짜 따뜻한데?
어, 우리 좌포청께서 오시면, 어, 포천이구나. 네, 하우스에 왔습니다.
오.
자, 이제 판, 판을 까시죠.
판, 판 깔아야지. <laughs> 하우스에서.
아, 기분은 저 밖에 평상에서 먹고 싶다.
아, 저 추워서 여기도 똑같은 평상인데 뭐.
어, 그래도 돼, 그래도 되고. 어, 나와서 먹어도 되고.
먹으면 때 추울 것 같아. 공기 좋아서.
그래.
지금은 저긴데
최고야, 최고.
어디서 초장부터 장난질이요.
난로가에서.
<laughs>
그렇지. 어디서 밑장 빼기야.
사쿠란디? <laughs> 분명히 사쿠라였는디?
시방 나가 물을 것 같아요? 이것도 있잖아. 이름은 알아서 뭐해. 난 돈만 받으면 돼.
어, 어, 비슷해, 너구리.
뭐 하나 해줘.
아, 얼굴은 너구리인데?
정말 너 뭐 해줘.
아,
아, 그, 대사를 쳐. 내가 목소리 할 테니까.
<laughs> 립, 립싱크야?
난 돈만 받으면 돼. 아, 이름은, 이름은 알아서 뭐해. 난 돈만 받으면 돼. 시작. 이름은 알아서 뭐해. 난 돈만 받으면 돼. 아니, 알아.
뭐 나보고 뭐 해라고.
이거 립싱크를
립싱크.
아,
해라고.
아니 저 원래 생방을 좋아하지 립싱크 다 못 외우겠다.
아, 알겠어요. 그럼 본, 아, 본, 본인 목소리로 한번 해주세요. 네.
<laughs> 그러니까.
아니 나 대사를 못 외우겠어요. 아유, 아, 내가 지금 완전 뭐 지금 머리 안 깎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엉망이구나.
아니, 아, 나는 어제 이번 했는데, 아유.
어우, 편하다. 편해, 편해.
나, 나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아.
와, 여기 하우스.
어, 딱 좋다, 지금.
이, 이 말밖에 할 말이 없어.
하우스 봐요, 하우스.
네. 그렇게, 그렇게 찍어야 될 것 같아.
와.
뒤에 난로까지 해가지고.
어우, 눈부셔. 하우스. 여기서,
아, 좋다.
어, 우리 돈돈도 시켰어요?
어? 어? 시켰어요?
달라는 얘기를 안 했네. 그냥 갑자기만 얘기했네.
아, 그랬나?
오시면 달라 그러지 뭐. 예.
아.
어차피 돈 계산하면서 드리면 되니까. 그래.
아,
좋아, 좋아. 지금 우리가 딱 적당히 잘 걷고 잘 내려왔어, 이제.
아우, 딱 좋아요, 딱 좋아.
응.
천국이야, 천국.
딱 좋아. 아, 딱 좋아. 딱, 그, 윤 선생 안 퍼질 정도.
어.
응, 딱 내한테 좀, 내한테 딱 맞는.
아, 여기 딱 보리밥이 저렇게 나오나 봐요. 잘 나오는데.
그렇네. 근데 왜 여기 마스크 했잖아요, 여기.
예.
이쪽이 더 빨개.
아, 여기 추워서.
아, 아, 했는데?
아, 그러니까 습기가 여기 찼겠지.
이거. 어, 이거 지금 우리 나오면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그래요. 꺼놉시다.
어.
쉬었다가.
아, 좋아.
아,
자, 잔을 주십시오.
돌아왔네요.
제가 따를게.
어? 안녕하세요.
짠짠짠.
네, 저희 보리밥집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래복, 아래 보리밥집입니다.
아리 보리밥집에서
<laughs> 아래, 우리 아래 보리 있다.
네.
저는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는 동동주를 따르고 있습니다.
진짜 맛있어.
받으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만수무강하십시오, 형님들.
감사합니다. 우와, 이 참기름에 고추장 탁 해가지고
그러니까요. 너무 좋아요.
막걸리.
자, 우리 아버님들도 받으시고, 네.
아유, 아, 죽인다.
아,
네, 여러분도 한잔하세요. 네.
자, 한 해 마무리 잘 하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오, 진짜 맛있는데, 이거?
아니, 막걸리 넘김이 계곡 물소리 같아.
맛있는데?
계곡 물소리처럼.
진짜 동동주네. 밥알이 떠 있어.
아니, 맛이 약간 향이,
아.
와,
집에서 담으셨네, 이거.
음,
죽인다.
음. 와.
뭐 유자향도 아니고, 뭐, 뭔 향이지? 여기 있어요, 있어요.
와, 이게 갓, 밭에서 갓, 따, 갓 해온 배추.
음.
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근데? 비벼 먹는 건가?
음.
이거 뭔가, 이거, 이거, 이것도 이렇게 막, 막, 불러서 넣고,
이렇게 해서.
음.
음.
야, 열무, 열무.
음. 진짜 맛있다.
근데 아까 여기 보니까 백종원 아저씨도 다녀갔던데, 우리만큼 편하게 못 먹었을 것 같아.
음.
뭐, 주변에 스태프도 있고 막 이러니까.
아니, 우리만큼 맛이 없었을 거예요. 산에 안 갈로, 안 갔다 오셨더라고.
그렇지. 우리는 장군봉 갔다 왔잖아.
음.
장군님은 아련하고 왔는데.
어우, 대,
시장하지 않아서.
음.
대장군님.
음.
팔백팔십사 미터 대장군님.
음.
월화산은 몇 메다죠, 장군봉이?
사백.
아, 사백 얼마죠?
음. 사백 얼마죠.
음, 맛있다.
우리가 갔던 국사봉이 사백칠십 몇인가 그랬고, 아마 사백육십팔인가 그럴 건데. 거의 비슷해요.
이거 이제 밥 넣고 이제 비벼야 되는 거죠?
음.
음.
밥을 먼저 넣어야 되고.
와, 밥, 밥.
밥도,
현미, 약간,
아, 아.
그러네요.
흑미와 현미 섞은.
아, 보리도 들었네, 진짜.
완전 건강식이다.
아니, 근데 방금 전에 여기 옆에 계셨던 분은 일부러 이걸 드시러 오셨나봐.
그리고, 산행하는 복장은
밥 먹고,
아.
아니었어요.
예, 정장 입고 오셔가지고,
오, 이거.
아니, 제가 저리 좋은 차를 가지고 있으면
식사하시고 나서,
오,
나 여기 밥 먹으러 올 것 같아.
아, 그렇지. 무슨 차였죠?
저 멋진,
무슨, 랭글러.
랭글러.
아, 바퀴 엄청 큰 차.
네, 네.
음.
그래가지고, 저 정도 차면 혼자서 다닐 것 같아요.
이거 뭐, 박나물인가? 박나물 같아.
아, 무나물일 것 같아요.
무나물인가?
요즘 무가 많이 나니까.
음.
저 넣었습니다. 드십시오.
이거는 약간 해조류. 이거 뭐 넣, 넣었어요, 이거?
네, 넣었습니다.
어디 사장님이셨나봐, 저분은.
해조류. 아, 이거 음식 안 남기겠다. 이것도 넣었어요?
네.
근데 앞에 아저씨는 음식 좀 남기고 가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혼자 먹으니까 재미없고 산에 안 갔다 왔잖아요.
음.
사실 저 아저씨가 남기고 간 배추 세 장 저희가 먹었습니다.
이거는 넣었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 저기.
너무 배고파가지고.
그렇죠. 아니, 요- 여기 이걸 놔두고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래서 황금 배추 세 장을 저희가.
아니, 배고파서는 아니고 너무 맛있어 보여서.
예.
근데, 음,
어, 김치 봐. 김치 엄청 맛있게 생겼어요. 이거 담, 담으셨는가 봐, 지금. 김장하셨는가 봐.
음, 음.
아, 이제.
음.
와, 맛있겠다.
어, 예. 여기 동동주는 몇 도 정도 될까요? 도수로 치면?
또?
한 십삼 도, 십사 도?
아니, 아무리, 아니야, 아니야.
아니, 마셔도 마셔도.
아, 역시.
<laughs> 마셔도 마셔도 안 취할 것 같아.
안 취할 것 같아.
응.
막걸리는 아무리 발효시켜도 육 도, 칠 도 그렇게까지 나오지
음.
음.
않아요.
아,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다, 막걸리가.
음.
그럼 막걸리 채, 막걸리 방송국, 아니, 막걸리 프로그램 여기 와야 되겠다.
사하고 싶다. 음.
어, 보지는 못했지만. 야, 근데 이게
약간, 아, 이거 무슨 향이 있는데?
반찬이 여기서 다 나는 반찬인가 봐요.
향이면 누룩향이겠지?
누룩향 말고, 약간 상큼한 향.
음.
콤콤한 향 말고.
이거 좀 녹차를 탔을까?
음, 이것도.
묵은지도 있고.
묵은지 안, 안 묵은지 모르는 그 묵은지.
아니, 매일 이렇게 먹으면 진짜 건강해지겠다.
아, 고기, 고기 없잖아요, 지금.
어, 이거랑 같이 먹는 거잖아, 지금.
아, 지금 고기 한 개도 없는데도 어, 너무 맛있어.
음.
아.
우리가 근데 밥상에 보통 고기 하나 안- 없으면은 되게 서운하고 이거 먹은 것 같지도 않고 조금 허전하잖아요.
음.
근데 이건 지금 너무 잘 먹은 느낌이 딱 들 것 같은 게.
근데,
그 산에 안 가서 먹는 것 같아.
<laughs>
우리가 매일매일 산에 올라갔다가 먹으면,
아니, 산이 아니더라도 이거 너무 훌륭한데?
응? 이게 된장이랑 젓갈이네.
아, 그래요?
응.
야, 이거
갈치 속젓인가?
풀밭이긴 한데 너무 맛있다.
약간 요건 요렇게 먹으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자, 제가 한 숟갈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음! 맛있다.
음.
이쪽은,
아,
어때, 어때? 아, 나 이거 안 넣구나.
진주에서 맛보기 힘든
음.
진짜?
어느 비빔밥도 여기랑 비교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진주비빔밥 유명하잖아, 진주비빔밥.
아유, 그거 비교 안 되죠, 이게.
<laughs> 왜, 왜, 왜?
아니, 이게 양푼이 들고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이게 자연스럽게 들고 먹을 수밖에 없겠어요.
음, 음. 그렇지.
좀 교양 있게 먹고 싶은데, 들고 먹으면.
여기는 식탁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 평상에서 먹으니까.
예.
음, 맛있다.
이 나, 남도에서 푸른 정기를 받고 자란 이 보리밥, 어?
음. 아.
그러니까요.
음.
이쪽에 그 순천만에서 자란 햅쌀이 만든 이 쌀알이 입안에서 굴러다니잖아.
아.
아, 같은 햇살인데? <laughs> 아, 비슷 안 할까?
음.
근데 여기 있는 거 다 비우고 가면 아주머니가 놀라실 것 같아. 저 양반들이 여기.
나, 난 음식만 남기는 거 싫어해서. 근데 이거는 억지로 먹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거는 맛있어서 다 먹을 거야. 음.
음.
진짜 맛있다. 쏙배추, 이거.
이 벌교 앞바다에서 공수한 이 해초와, 응?
이거 보면 아마 또 이용 땡 비 뭐는
음.
아이, 당구부, 씨.
후회할 것 같아.
음.
아, 이거 먹으면 진짜.
이건 전어젓갈이네, 전어. 이 동네는
보고 있나, 영어? <laughs>
음.
아니, 자기가 가자 해놓고.
아니, 뒤에 또 난로가 있어가지고 더 운치 있어요.
음.
덕분에 우리 되게 좋은 산행하고 되게 좋은 밥도 음. 먹고 하지만은 <laughs> 가자 해놓고 전화도 안 받고 집까지 찾아갔는데.
저 난로에 있는 주전자의 물은 마셔도 되겠죠?
음. 마셔도 되겠지.
나중에 그 밥그릇에 물 <laughs> 부어서 한 톨도 남김없이 다 먹고 가야 될 것 같아.
달다 배추가.
스님들 바로 공양하는 것처럼.
네.
이거 소리 들리시는
여기 혹시 마이크가
아, 좋다.
어? 맛있다.
음.
아, 주말의 행복이야.
그러네.
주말, 우리 주말의 행복을 위하여.
역시 주말에는 이렇게 산행을 해야 돼.
아, 다 먹고 싶다.
아, 이거, 예, 예.
<laughs>
이것도 하나 더 시켜야 되겠다.
진짜 맛있다.
여기는 소음이 없어서,
소음이 아니지.
소음이 없어서 아주머니 부르면 저 멀리서라도 바로 오실 수 있을 것 같아.
아,
여기 바로 옆에 계시는 것 같은데?
물소리, 물소리.
아, 여기 더 드십시오. 하나 더 시켜야 되겠죠?
응.
아니, 하나 더 시키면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
아, 저는 안 마실게요.
아니, 산행을 해야 되잖아, 또 우리. 일 점 일 킬로미터 걸어와야 되는데.
난, 나는 마셔도 될 것 같아.
아니, 뭐 이거 두 잔씩밖에 안 드셨는데.
그래요.
하나 더 드시죠. 여기 마이크 다 들어가게. 사모님! 여기요!
아, 계시네.
어, 들리신다.
예, 고- 죄송한데 동동주 하나 더 주세요.
음, 아저씨가 계셨네.
아, 이거 이, 이 정도 급이면 한 세네 잔 마시고 산 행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맛있다. 이게 얼마였죠, 근데? 한 그릇에?
이 킬로미터 남아, 이, 이 킬로미터 남았거든요.
밥은, 밥은 육천 원.
와,
엄청, 육천 원에,
동동주는 칠천 원.
아니, 육천 원에 어디 가서 이런 밥상을 받아요?
그래요.
불가능해요.
진주 비빔밥 얼마지? 팔천 원, 구천 원 안 하나요?
구천 원 하는 거, 구천 원 말하는 거지.
이거
음.
야,
물론 뭐 비교는 다르겠지만 정말 훌륭한 밥상이다.
어, 배추도 바로 요 밑에 밭에서 바로 뽑아온 배추 같아.
음. 아.
음.
<laughs> 먹방을 하고 있어, 우리가.
그래.
<laughs> 이게 뭐, 뭐, 무슨 회담이라 해야 돼요, 이거는? 정상회담이 아니고?
다 먹, 먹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보리회담? 아랫집 회담. 아, 하우스.
한번 먹어보리?
하우스, 하우스 회담?
<laughs> 타짜, 타짜. 맛있다.
아니, 진짜 봄, 가을에 저 밖에서 평상에서 먹으면 진짜 맛있겠어요.
네. 지금 얼마나 들어왔어요? 랩타임.
구 분?
음.
음.
아, 맛있다.
음.
근데 진짜 추천해 주고 싶어, 나는 여기. 길이 장군봉까지 안 올라가도
그러니까.
그래서 선암사에서 쭉 여섯 편백코스로 해가지고 아까 불심로드?
불, 응.
음.
천불로, 천불로드가 거기 이렇게 산책로 타고 와서 식사하시고
거기는 응.
송광사를 가시든지 아니면 다시 또, 음.
자동차 자가용 안 들고 오면은 송광사 가서 다시 버스 타고 이렇게 가면 정말 좋은 코스.
음.
좋은 것 같다.
어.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너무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야, 무슨 막걸리가 이제 우유 색깔 같아.
저는 우유 빛깔 막걸리, 우유 빛깔 막걸리.
아, 우유 빛깔 막걸리. 야, 이렇게 그죠.
막걸리가 뭐, 막 걸리는 게 없어.
네.
쑥쑥 넘어가, 쑥쑥.